사십육 번째, 이제 소통은 비용이 아니라 투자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뭐 소통, 어, 말 나, 누구나 하는 거 아니야? 이렇게 해서 이제 어, 중요성을 간, 간과하시는 분들 꽤 계시는데요. 조직 문화든 성과든 심리적 안정감이든 아니면 뭐 팀워크이든 뭐 협업이든 모든 게 다 소통을 비롯해서 소통에서 시작해서 소통으로 끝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소통을 잘하기 위해서는 의도적으로 훈련을 해야 된다는 거죠. 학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. 채널을 다각화해야 되고 또 기록을 남겨야 하고 서로 투명하게 정보를 공유를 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. 지금 즉 이제 명확하게 말도 해야 되고 적극적으로 경청도 해야 되고 문서화도 할 필요가 있고 또 즉각적으로 피드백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. 사실 이제 이런 원활한 소통이 이루어짐으로써 사실 모든 팀워, 어, 팀워크나 협업이나 심리적 안정감이나 이제 조직 문화나 수평적 리더십이나 이런 부분이 다 된다는 거거든요. 그래서 소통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인지를 하시고 어, 나의 소통이 지금 어느 정도인지도 한번 진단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